저는 진짜 피부 쪽에 아예 몰랐었던 사람이라서 창업까지 몰한정 4개월 걸렸어요. 제가 순환을 터트려 보니까 갑자기 지금 두 달, 세 달치가 계속 이제 예약이 밀려있는 상황인 거죠. 지금 계속 1,000만 원 이상씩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월세도 저희는 무조건 합리적이고 고정지출이 적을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하고 있고,
음. 원장님 어쩌다가 창업을 결심하게 되셨어요?
어쩌다가 결심했어요.
음.
진짜 진짜 어쩌다가 하게 되었고, 저는 바이올린을 전공을 했고, 그리고 운동을 진짜 너무 좋아해서 이제 자격증을 준비를 해서 트레이너까지 같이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네. 음. 음. 네네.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 경험도 많이 있었고 안 좋게도 한 적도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토대로 공부를 많이 하면서 유통사업을 같이 시작을 하게 됐고, 그렇게 해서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쓰리잡을 하게 된 거죠.
네. 음.
근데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똑같이 먹고 똑같이 하는데도 살이 누구는 잘 빠지고 누구는 잘 안 빠지는 게 그게 원인이 순환이었던 거예요.
어.
저희는 완전 순환에 포커스가 되어 있어서 그 순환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뷰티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고 이거를 접목시키면 정말 그 뷰티 and 다이어트의 그 시장이 커질 것만 같아서 뷰티샵을 차리게 되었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일반 샵과 다르게 림프 순환 샵이라는 게 다른 일을 하는 건가요?
그쵸. 뭐, 그러니까 저희한테 오는 분들은, 그러니까 보통 다른 마사지를 받는 경우는 아, 오늘 내가 하루 종일 일을 하나 찌든 이 일을 했으니까 힘든 생활 보냈으니까 마사지를 뭔가 받으러 가자.
음.
약간 이제 쉬러 가자. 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희는 쉬러 가자가 아니에요.
음.
거기 가서 마사지 받는다고 해서 목이 길어지고 팔쪽이 얇아지고 막 붓기부종이 싹 빠지고 몸이 가벼워져서 내가 그 불필요한 정말 너무 힘들었던 그 일상에서 불편했던 그런 것들이 개선되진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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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는 진짜 건강해지고 싶어서 오는 거고 살 빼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똑같이 피부 관리랑 바디 관리가 들어가지만 근본적인 걸 개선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다른 마사지는 겉에 있는 근육을 건들다 보니까 뭐 당연히 이제 뭐 피부 같은 것도 두꺼워질 뿐더러 그 일시적인 효과는 너무 좋죠.
아. 네. 음.
저도 막 어디서 이렇게 동남아나 이런 데에서 이렇게 막 누가 마사지 해주면 너무 좋거든요.
음.
근데 중요한 건 그때뿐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저희는 그때뿐이 아니라 그 효과가 지속적으로 가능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수기가 아니라 아무래도 조금 이제 기계로 들어가다 보니까 속에 있는 근육까지 터치를 해주는 거죠.
아. 음. 음.
그래서 근막도 풀어주고 당연히 노폐물이 배출될 뿐더러 림프 순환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근본적인 거를 개선해 줄 수 있냐 없냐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서 효과는 직방이니까 당연히 오시는 분들이 계속 계속 다니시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저도 이렇게 해외여행 나가보면은 마사지 받고 나서 그 당시엔 너무 좋은데 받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좀 더 뭔가 되게 뻐근하다는 그런 통증도 있고.
뻐근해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원장님한테 한번 그 복부 받아봤잖아요.
계속 해달라 하시잖아요. 괜히 해줘가지고.
네. 놀라긴 했습니다. 진짜.
맞아요.
제가 원래 장이 안 좋은데 그 한번 받고 나서 남자가 사실상 허리 사이즈가 줄어드는 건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허리 사이즈도 변했었고 확실히 장 상태가 이렇게 원활하게
진짜 좋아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 줄자로 쟀었을 때도 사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럼 공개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서두에 2달 정도까지 꽉 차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관리당 어느 정도 버시는 걸까요?
근데 제가 진짜 관리만 하면은 사실 더 벌 수도 있고 관리만 하면은 더 할 수 있는데 제가 교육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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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피부 그 자격증 교육도 들어가고 그리고 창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실무 교육도 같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있어서 한 달에 제가 맞아요.
아, 관리도 하지만 교육도 하고 계시다.
그 교육하는 시간이 이제 한 달에 3명만 제가 받고 있어요.
아,
근데 사실 3명도 벅차는 것 같은데 1대1로 하고 있다 보니까 제대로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만약에 제외한다고 하면 사실 관리를 더 많이 하고 여유도 많이 있는데 지금 관리만으로 했을 때도 그러니까 보통 전신 관리가 제일 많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마진율이 부위마다 조금 다르기도 한데 한 80%, 75에서 80% 정도는 남아요.
음, 네네.
뭐 고정지출 같은 거 이런 것도 들어가니까 빼고.
음, 음,
그리고 전신관리가 이제 보통 이제 29만 원 정도라고 했을 때 한 27만 원 정도 남아요. 26만 원, 27만 원 정도. 근데 이게 수기로 하거나 힘든 부분이 전혀 아니라 기계로 하는데도 이래요.
음. 그러니까 남자가 생각했을 때는 29만 원이라는 거를 샵에 쓴다라고 생각 못 하는데 많이 받으러 오나요, 그거를?
많이 받으러 오고 거의 2시간 정도에 그 정도 버는 거면 사실 딱 돈은 당연히 지금 계속 1,000만 원 이상씩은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음. 그럼 뭐 실제 받으면 어떤 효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직업에 따라 달라요. 만약에 내가 서 있는 직업, 스튜어디스나 아니면 뭐 캐셔, 아니면은 뭐 운동하는 분들 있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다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 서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모델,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다리가 너무 무겁고 너무 땅땅하게 붙다 보니까 그냥 다리가 너무 가볍고 날아다닌다고 하시고, 뭐 다리가 저리고 알이 배기고 뭔가 막 전기가 짜릿짜릿하고 막 뭔가 그런 막 하지정맥 있고 막 이렇게 너무 아파서 통증 있는 분들도 그런 분들 개선이 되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장이 예민해요.
네네. 음, 음, 네. 음, 음. 어, 네네. 음,
근데 장이 예민하면은 또 그 장에 대해서 오늘 속이 너무 편하다.
음.
가스가 찼는데 더부룩했는데 그런 부분이 너무 개선되고, 근데 일단은 복부는 그 옆구리 사이즈 앞 이제 아랫배랑 옆구리 사이즈가 완전 달라지다 보니까 저희 후기를 그걸로 다 보고 오거든요.
아, 네네네.
그거는 당연히 먹고 들어가고 그 이후에 이제 며칠 지켜보라고 제가 하는데 그 이후에 그 편안함이 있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쪽 사무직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여기 이제 너무 공부하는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 앉아있어서 하체도 아프지만 여기가 엄청 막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나 이 목 어깨 또 두통까지 심한 친구들이 있어요.
네네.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상체 관리 받고서 완전 가벼워지고 어떻게 이렇게 막 팔뚝살도 탄력 있게 빠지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게 있죠.
음, 음,
그래서 이게 막 어디가 좋다 이런 것도 없고, 왜냐면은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생리를 안 했는데 생리를 하는 분들도 계시고, 생리통도 너무 심했는데 생리통이 진짜 사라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정말 다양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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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막 어디가 좋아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그 원장님 플레이스 그 리뷰들 달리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사실상 약간 신문지 보는 느낌이 들어요. 어떤 말이냐면은 그 정성스레 써주신 글들인데 너무 빽빽해서 그리고 너무 많아서 사실상 보기가 좀 약간 힘든 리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는 리뷰를 뭐 어디다가 부탁한 적도 없고, 뭐 그러니까 누구 지인들한테 써달라, 뭐 이거 해달라, 이런 적이 아예 없어요.
네.
그냥 진짜 찐 고객님들이 그냥 알아서 써주신 거고, 지금도 많이 써주실 분들이 계신데 안 써주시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리뷰에 집착을 하진 않아요, 지금. 왜냐면 이미 소문이 많이 났고 소개가 많이 들어오고 계속 예약이 있다 보니까 제가 지금 혼자 일단 하고 있고, 지금 부원장님이 이제 들어오시긴 하는데, 우선은 신규로도 한 달에 많이 받지 못해서 딱 선착순으로만 받고 저희는 기존 고객이 우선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럼 원장님 사실상 바이올린 하다가 완전 다른 업종의 트레이너를 도전했었고 또 유통도 도전했었고 또 완전 다른 뷰티 업종에 도전해서 새롭게 이렇게 일을 도전하는 건데 그렇게 잘 될 수 있는 이유는 뭐인 것 같아요?
저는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너무 두려운 건 맞아요.
음.
왜냐면 저는 진짜 남들이 봤을 때는 도전도 잘하는 것 같고 모험 정신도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완전히 하는 것만 하고 먹는 것만 먹고 가는 것만 가고 보는 것만 보는 사람이라서.
어, 네. 그거 완전 의외네요.
예, 완전 의외예요. 진짜 어떻게 저렇게 저럴 정도가 있냐. 그럼 저는 이미 하고 싶은 거 많이 했죠. 전 쇼핑몰도 하고 싶고 막 이것저것 다 하고 싶은데, 근데 저는 그냥 확신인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이거는 그래도 내가 선택했다고 하면 이거는 결과로 보여줘야겠다.
음, 음, 음,
그냥 그 안에, 그러니까 저는 신앙도 일단 있고, 그리고 내 안에 그 확신이 있어요.
음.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안 해요.
아, 음, 음, 음.
무조건 안 되면 돼야지. 일단 해보자. 그래서 저는 계속 무언가 하려고 해요.
그럼 원장님은 배우고 나서 오픈하는 데까지는 얼마 걸리셨어요?
저는 진짜 피부 쪽에 아예 몰랐었던 사람이라서 그 필기부터 이거 창업까지 몰한점 4개월 걸렸어요.
음. 이 업을 아예 모르는 초보자들도 4개월 정도면 배울 수 있는 건가요?
제가 배웠으니까 당연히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자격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좀 줄어들긴 하죠.
음, 음, 음.
바로 이제 실무만 들어가면 되니까 한두 달이면은 가능한데 아무것도 몰라도 4개월이면 충분해요. 왜냐면 저는 그냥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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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극 초보였어가지고 왕초보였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대신 대충 하진 않았어요.
음,
못했는데 너무 못하니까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이렇게 했으면은 서울대 갔을까 싶을 정도로 그 순간만큼은 필기도 그냥 실기도 이 실무도 그냥 진짜 머리가 아플 정도로 그냥 남들은 그냥 하면 되는 건데 저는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음, 맞아요.
못하니까.
원장님이 처음 시작했을 때가 저도 떠오르는데, 이 업종에 대해서 아예 모르니까, 그래서 불안감도 있었었고, 그 불안감 때문에 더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초보자들이 이 일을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맞아요. 완전 초보자가 이 일을 배우려면 처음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어쨌든 그런 커리큘럼이 다 있기는 한데 우선은 하고 싶다고 다 제가 알려주진 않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이게 다 받아보니까 뭐 도망가는 친구도 있고 잠수 탄 친구도 있고, 네, 그리고 그냥 툭 뭔가 찔러보는, 예, 뭐 바늘도 아니고 그런 <laughs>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좀 일단 면접을 먼저, 미팅을 좀 먼저 하죠.
<laughs> 도망가는 친구가 있어요? 아, 찔러보는. 네네. 아,
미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우선은 이제 자격증을 먼저 따야 되니까 필기는 이제 딸 수 있게끔 도와주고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알려주고, 그 다음 했으면 이제 실기를 봐야 되는데 이제 실기 같은 경우는 미리 저랑 날짜를 잡아야 돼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네네.
제가 이제 선착순으로 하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실기가 5회가 들어가요.
네.
그래서 1대1로 들어가고 이제 그게 시험을 본과 동시에 바로 이제 실무가 들어가요.
음, 네.
제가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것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실무가 들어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지역에 창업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이제 그런 창업 같은 거를 어디 쪽에 할 건지 그런 거를 이제 저희 팀이 이제 상권 분석이나 최대한 월세도 저희는 무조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월세도 최대한 합리적이고 되게 적게끔 고정지출이 적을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도 저희가 이제 좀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자재값만 바꿔서 이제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렇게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음. 그럼 확실히 초보자분들이 시작하기에는 훨씬 수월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원장님 그렇게 오픈했을 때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첫 달 매출이 어떻게 되셨는지.
저는 그냥 오픈 때부터 1,000만 원 이상을 계속 찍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완전 소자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좀 특출 케이스이긴 한데 한 3주 정도 안에 손익분기점을 다 뽑았고, 그리고 다른 원장님들도 보면은 거의 막 3개월 정도 만에 다 뽑으시기는 해요.
음, 네. 아, 네네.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진짜 못해도. 그리고 근데 저는 가오픈 때, 그러니까 오픈을 하기 전부터 마케팅을 했죠.
음, 음. 아, 아, 와, 음, 음,
그거를 무조건 알려줘요. 왜냐면 오픈을 해놓고 나서 나 이제 오픈했으니까 홍보해야지라고 하면 늦어요. 왜냐면 다음 달 바로 월세가 나가야 되고, 그래서 오픈하기 전부터 이미 그걸 다 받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오픈하기 3주 전, 한 달 전, 저는 2달 전에 했어요.
아,
두 달 전부터 이제 찔끔찔끔 다 이걸 올려서 이제 예약을 받는 거죠. 그래서 가오픈 때 딱 이제 터트려야 될 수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이거 완전 영업 비밀인데 공개도 괜찮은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laughs> 저는 영업 비밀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어떤 거에 준비를 하면 그 전에 해야지 맞지 않나요?
네네. 아,
근데 그거를 저는 공부를 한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오픈했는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오픈했을 때 내가 뭔가 잘 되고 터지려면 아, 미리 광고를 해야겠다.
네네. 음. 음.
뭔가 미리 사람들한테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그래서 예,
그 아이폰 사전 예약하는 것처럼.
맞아요. 그래서 저는 돈을 안 썼어요, 광고에. 단 한 번도 그 막 뭐 어디 막 전화하고 이러잖아요.
아,
그런 거 돈 쓴 적 아예 없고 리뷰도 그렇고
네네. 맞아요. 오픈하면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하라고 계속 전화 오잖아요, 진짜.
아예 없어요. 맞아요. 전화 와서 좀 열이 너무 받았는데 알아서 하는데 저는 그래서 SNS 인스타도 올렸을 때도 광고 같은 거를 아예 그 인스타에 돈 주고 광고를 해본 적도 없어요.
네네. 네. 그냥 처음 고객 유치를 일단은 오픈 전부터 준비했던 거네요, 마케팅으로.
그쵸. 그러니까 진짜 거의 두 달 정도부터 일단 저는 했고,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저는 3주 전부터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실제로도 지금 저희 같이 하시는 원장님도 다 그렇게 하고 계시고.